아, 내가 보기에는 그냥 그 탄 게 아니었거든요. 탄 게 아니라 그냥 색소가 올라온 거였어요. 너무 이상해서 혹시 요즘 뭐 화장품 같은 거 바꾸시거나 뭐 아니면 집에서 안 하시던 관리를 하신 게 있냐 여쭤봤더니 아, 맞아 하고 말씀하시는 게 우연히 영양제 사러 약국을 가셨는데 어떤 좀 젊은 아주머니가 기미크림을 사시더래요, 약국에서. 그래서 아, 이거 바르면 기미가 더 좋아져요? 물어봤더니 약사님이랑 그 아주머니가 그럼요. 그래서 그냥 그걸 사셨대요. 그래서 뭐 흔히 이제 약국에서 판매하는 기미크림, 뭐 도미나 크림이랑 멜라논 크림이랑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열심히 바르셨대요. 내가 이 얘기를 듣고 와, 기미크림을 바르면요, 우리가 자외선에 훨씬 예민해져요. 얼굴 전체에 바르시면 안 되고요. 발라도 기미가 있는 곳에만, 그리고 아주 얇게 바르셔야 되고 밤에만 바르셔야 돼요. 아침에 바르면 안 돼요. 밤에만 아주 얇게 색소가 있는 데만 바르셨어야 되는데 이마부터 목까지 전체를 다 바르시는 걸 아침 저녁으로 하셨으니 색소가 올라와 버린 거예요. 내가 얼마나 속상했는지 이분 이렇게 뽀얗게 되는데 1년 넘게 걸렸단 말이에요. 근데 시커매지는 데는 한 2, 3주밖에 안 걸린 거야. 그래서 기미크림을 바르시는 건 정말로 별로 권해드리지 않습니다. 기미가 있으면 가까운 피부과에 가보세요. 요즘 레이저 토닝이 너무 좋아져서요. 못 없애는 기미는 진짜 없어요. 시간이 좀 필요할 뿐이죠.